후드 트레이닝 세트 melange 컬러에는 안에 charcoal 컬러의 티셔츠를 입어서 배색 효과를 줬어요. 너무 화이트 티셔츠에만 매치를 하면 좀 심심한 것 같아서 저는 가끔씩 이너 티셔츠 컬러에 포인트를 주곤 합니다. 어, 넥라인이 흔하지 않은 이런 디자인이어서 이런 부분들이 되게 좋았고, 이 조거 팬츠 같은 경우에도 아주 wide하지 않고 조금 슬림하게 떨어져서 leg line이 좀 더 길어 보일 수 있는 그런 fit인 것 같아요. 이번에 입은 트레이닝은 위아래 세트가 아니라 위에는 좀 crop한 기장의 crop 후드이고 아래는 반품 조거 팬츠인데 이렇게 제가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. 저는 특히 민트 컬러를 좋아하는 편이라 이 조거 팬츠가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어요. 같은 디자인의 crop 후드인데 저는 melange 컬러, 동생은 연두색을 입었고요. 티셔츠는 화이트를 받쳐 입고 저는 아이보리 컬러를 받쳐 입었어요. 그리고 twin look처럼 은은하게 이렇게 컬러가 맞춰지는 게 되게 예쁜 것 같고, 흔하지 않은 컬러들인데도 뭔가 튀지 않게 매치가 되는 것 같아서 되게 마음에 드는 룩입니다. 뭐 natural하게 즐기기 좋은 니트 후드인데요. 거기에다가 저는 조금 boxy한 티셔츠를 layered해서 입고 아래는 카브라 슬랙스를 입었어요. 봄의 교복이 될 것 같은 그런 슬랙스예요.
음, 니트 후드 화이트 컬러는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을 내봤어요. 안에 티셔츠를 입고 아래는 올드 데님 팬츠인데 일부러 미디움 사이즈를 입어서 조금 더 벙벙한 핏을 내봤고요. 아래는 마르지엘라 스니커즈를 신어서 조금 다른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. 뭔가 이런 니트 조끼는 아래에 슬랙스랑 입어도 괜찮고 조거 팬츠랑 아예 캐주얼하게 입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트레이닝 셋업으로 입었는데요. 이거는 좀 특이하게 카라 디자인이 카라나 뭐 후드 없이 그냥 이렇게 집업 형태로 되어 있는 거라서 내려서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도 되고 아니면 아예 올려서 집업처럼 입을 수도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이 아랫부분은 스트링이 있어서 조절이 가능하고 품이 넉넉해서 편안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팬츠는 겨울에 양기모 버전으로 되게 인기 좋았던 팬츠인데 그래서 봄 버전으로 나왔어요. 가운데 핀턱 디테일이 있어서 다른 조거 팬츠보다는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. 반팔 니트에다가 스트링 스커트를 입었어요. 이런 스트링 스커트는 뭐 봄부터 엄청 얇아서 여름까지 그냥 티셔츠랑 가볍게 매치해서 입기 좋은 그런 꾸안꾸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이제 이걸 안으로 그냥 넣어서 기본 스커트처럼 음, 이렇게 즐겨도 좋을 것 같아요.
이런 스트링 스커트는 그냥 입기에도 되게 편하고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고 이렇게 입을 수 있어서 그런 점들이 되게 좋은데요. 그냥 가볍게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이렇게 편안한 느낌으로 즐기기 좋을 것 같아요. 소재가 워낙 얇고 바스락거리는 그런 소재감이어서 여름까지 입기 좋을 것 같아요.